팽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팽집사 라라입니다. 어, 오늘은 베타 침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베타 침대 만들어 보기에 앞서서 이건 제가 어저께 꽃시장에 가서 사온 햇살 장미입니다. 예쁘죠? 이런 꽃시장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베타 침대를 왜 만들어야 되는지 굳이 없어도 되지 않느냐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사람이 옷을 입는 것과 마찬가지로 약간 감추고 싶은, 숨고 싶은 그런 게 이제 달팽이의 본능이에요. 왜냐면 달팽이는 자연에서 약자잖아요. 느리기도 해, 뭐 살은 많아, 통통해, 귀여워. 느리니까 뭐 천적들이 많죠. 보통은 딱정벌레나 딱정벌레 애벌레나 새들이나 뱀이나 이렇게 많은 천적들이 있는데, 그런 천적들로부터 피하기 위해서 점액질이 발달한 거고, 패각이 발달한 거고, 그리고 은신처 이렇게 있어서 은신처 밑에 숨어 있음으로써 위에서 보는 천적에게 숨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 본능이 있기 때문에 항상 동물을 키우실 때 그런 본능을 잘 이렇게 케어를 해주셔야 돼요. 그거에 맞춰서 이제 은신처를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만들게 된 거거든요. 베타 침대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큰, 이건 지금 몬스테라를 따라한 인조 잎인데 조화인데, 저번에 꽃시장 삼 층에 있는 조화 매장에 가서 사왔어요. 이렇게 이파리 하나로 하나를 만들 수 있으니까 꽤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베타침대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전에 다이소 가서 사온 건데, 이것도 하나하나 베타 침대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써보려고 색감이 예뻐서 이것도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 이것도 다이소에서 사온 흡착판 천 원이고 열 개 들어있습니다. 이게 흡착력이 좋다고 해가지고 이걸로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있던 베타 침대인데 이거 이 흡착력이 떨어져가지고 이거 흡착판만 고-, 붙여서 수선을 해서 쓸 예정이고요. 준비물은 이렇게 베타 침대 쓸 애들이랑 절삭력이 좋은 니퍼랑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이건 저는 예전에 사놨던 거라서 지금 미리 좀 데워놓고 있는데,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요? 우선은 아까 말했던 이 수선할 거, 이거를 먼저 수선을 해볼게요. 흡착판을 하나 꺼내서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구멍 보이시죠? 구멍에 이렇게 꽂으면 돼요. 한 다음에 여기에 구멍이 또 있거든요. 여기에 글루건을 뿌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니퍼로 몬스테라 잎을 잘라줍니다. 좀 적당한 길이로 우선은 잘라주세요. 나중에 더 짧게 하면 되긴 하니까. 이거는 안에 철심이 없어서 가위로도 잘라질 수 있는 그런 몬스테라 잎이, 잎이네요. 그 다음에 이 이파리들에 맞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흡착판에 구멍에 넣기만 하면 돼요. 보시면 넣으면서 여기 길이를 얼마큼 더 나오게 할지 대강 예상을 하시면서, 아니 이 정도로 해서 여기가 이만큼 나오게 할지 아니면 더 들어가게 할지. 더 들어가면 아무래도 이게 좀 더 튼튼하게 있을 수 있겠죠? 저는 한 이 정도 조금만 나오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해서 여기를 자를 거예요. 잘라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글루건으로. 그래서 잘라서 글루건을 이 사이에 뽕 해줍니다. 튼튼하게 하려면 여기도 해주고요. 이렇게 그냥 글루건질만 해주면 끝이에요. 전 이렇게 하나 완성. 이제 그 다음 거. 이 와와들을 위한 베타 침대가 안 팔기 때문에 시중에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셔서. 그래서 여기 이제 글루건이 다 마르면 자르시면 끝이에요. 아시겠죠? 은근히 간단하니까 아마 이거 베타침대 만드는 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오늘 만든 베타 침대입니다. 엄청 많죠? 오늘 베타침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들어보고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케이트린도 자다 일어났는데 보면은 이거 양송이 버섯인데 많이 먹어놨더라고요. 쟤네들도 양송이 먹나봐요. 신기하죠? 지금 베타침대 잘 쓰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왔는데 보시면 여기 벌써 두 마리, 두 마리 들어가 있고 저쪽에 한 마리 더 있고 은신처 아주 좋아하네요. 그쵸? 여기는 아직 안 쓰고 있네? 조만간 쓰겠죠? 우리 하나 일어났어? 귀여워. Hi. Eye contact. 이렇게 은신처를 좋아하는 달팽이들.